네, 이번에는 케이비에스 충주 스튜디오 연결해서 북부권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박찬송 아나운서 전해주시죠.
네, 충주입니다. 올해로 열여덟 번째를 맞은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다음 달 십일 일부터 엿새간 개최됩니다. 코로나십구 거리두기 해제에 맞춰 올해 개막식을 비롯한 주요 행사는 제천비행장과 의림지에서 열립니다. 보도에 민수아 기자입니다.
제십팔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개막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 영화제 슬로건은 a tempo. 본래의 빠르기로라는 음악 용어로 한 걸음 한 걸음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가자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엿새 동안 상영될 작품은 모두 백사십 편으로 장편과 극영화 비중이 늘었습니다. 개막식을 비롯한 주요 행사의 무대는 청풍호반에서 제천비행장과 의림지로 옮겨졌습니다.
뭐 모험이기는 하지만 이 비행장이라고 하는 공간을 좀 특화시켜서 여기에서 아주 특별한 무대들을 올림으로써 제천의 또 한 지역을 영화제가 특화시키는.
올해 처음 선보이는 신인 음악 감독들의 데뷔 쇼케이스 무대부터 영화 라라랜드의 음악 감독 저스틴 허위츠의 공연, 또 매일 밤 펼쳐지는 필름 콘서트까지 음악 영화제로서의 의미를 살려 다채로운 공연도 진행됩니다.
미국 본토에서의 그 필름 콘서트 공연을 그대로 옮겨온 거거든요. 해외 나가셔서나 볼 수 있으실 그런 정말 귀한 공연이기 때문에.
영화제 조직위는 거리두기 해제로 다양한 대면 프로그램을 진행하지만 방역에도 만전을 기하기로 했습니다.
오십 인 이상 모이는 야외 행사에서는 또 이 마스크를 써야 됩니다. 그 대응책에 따라서 행동을 하려고 합니다.
올해로 십팔 회를 맞은 제천국제음악영화제가 삼 년 만에 야외 행사를 재개하며 관객과 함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민수아입니다.
충주와 경북 문경을 잇는 하늘재 일원이 문화관광명소로 거듭납니다. 행정안전부는 충주시와 문경시가 추진하는 하늘재 이음 사업을 지자체 간 협력 뉴딜 사업으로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충주시와 문경시는 총 사업비 이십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스토리텔링 엑스알 체험관 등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충주시 미륵리와 문경시 관음리를 잇는 하늘재는 문헌에 처음 나타나는 동서교통로로 온달장군이 넘지 못한 삼국시대 격전지이자 불교와 도자기가 전파된 통로로 알려져 있습니다. 평택 제천고속도로 금왕휴게소 내 주유소가 당분간 영업을 중단합니다. 한국도로공사 충북본부는 금왕휴게소 주유소의 유류탱크 용량을 증설하는 공사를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금왕휴게소 제천 방향 주유소는 오는 십팔 일부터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평택 방향은 오는 이십오 일부터 구월 칠 일까지 영업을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한국도로공사는 영업 중단 기간 동안 인근 주유소를 이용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만 이 기간 휴게소와 엘피지 충전소는 정상 운영됩니다. 지금까지 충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